옷가게 어떻게 언니야? 네가 좀 잘해봐라.
근데 나가라는 거 보니까는 괜히 내가 좀 민망스러워. 왜 안 먹었을까?
한 돌을 많이 써먹어야 되잖아.
한 잔으로
그러면은 내보고 새로 또 신규로 놓고 이게 뭐 목판 요즘은 비싼 3, 4천 원씩 하니까. 아니 아무리 계산해도 농사지 갖고 돈이 안 남을 것 같아.
그렇지. 이장님. 기계 어느 사람, 기계 어느 사람은 그래. 반갑습니다.
형님 만약에 가면 동호인 얼마씩 가는데?
동호인 8만 원씩.
지금 8만 원이에요?
여기 끝났어, 여기.
아, 상을 탔잖아.
해봐요.
수상자는 황순곤.
축하합니다.
같이 고맙습니다. 같이 이렇게 들어요.
표창패 파파야 농장 황순곤 대표. 귀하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투철한 사명감과 남다른 봉사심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 상호간 화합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12월 9일 경상북도 의회의장 배한철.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다발 전해주시면. 아니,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사진.
아, 찍히네.
예, 축하드립니다. 예, 한 번 더 있습니다. 다음은 김영희 씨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받으면 안 되는데 내가 또 이렇게 받게 됐다. 아이고. 어쩌면
표창패.
맞아요.
귀하는 누구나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으로 봉사하고 병환으로 고생하시는 홀어머니를
상중에
받으면 안 되는데 내가 이런 거
지극히 간병하며 보살피는 효행과 평소 우도른에 대한 공경심을 실천하며 이상리 공동체의 발전과 연대에 앞장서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이게 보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이렇게 인정받는다는 게 인정받는다는 게 감사한 거예요.
2023년 12월 9일 경상북도 의장 배한철.
큰 박수
아니, 받으면 안 되는데. 왜 이러는?
이거 잘 지켜야 돼.
아, 눈물 날라 그러잖아. 고마워.
부탁드립니다.
때려줘서 고마워, 이메빠.
축하해, 축하해.
아니, 사진 같이 찍 일로 갔었나?
이리 오시오. 이리 와, 같이 있어, 같이.
이렇게 받아도 되나? 눈물 날라 그런다, 진짜.
개인적으로 우리 바로 위에 누나인데 가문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실제 홀어머니를 아들 둘인데 아들이 안 모시고 딸이 모시고 있습니다. 지금 7년째 숙환으로 계시는 엄마를 모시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빚진 것도 너무 많고 나도 사진 하나 찍을까요? 아, 제가 오늘 인터뷰를 놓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요 끝나면 인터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잊어버렸으니까 오늘 상 받으신
아우, 소감.
떨려서 안 돼.
아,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잘한 것도 없는데 동생이 저지레를 해가지고. <laughs> 아니, 얘기를 아니 누나 상 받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막 나무랐어. <laughs> 아, 우리 엄마가 진짜 막 미울 때도 많은데 건강하게 100살까지 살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 잘할게요, 저도. <laughs> 아니, 이렇게 받으면 안 됐는데 내가 왜 받는지 모르겠. 맨날 싸우고 사는데 왜 이래 사는지 몰라.
그게 효녀래요.
효녀 그런 얘기하면 안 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사실은 우리들 이야기 중에 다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김건하 씨도 모친을 모시고 살고 눈물 나는 사연이 너무나 많은데 제가 이제 가까이 지켜보면서 누나가 나의 스승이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아니, 왜 이래?
삶에 대해서 배운 점이 참 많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겸손해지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가지게 되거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부모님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느 순간엔 부모이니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가겠습니다. 오, 통역하셨나요? 예, 감사합니다. 시상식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시상식이 끝나고 전년도에 김미경 씨.
그럼 축하곡을 준비하는 동안에 축배와 건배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축배는 우리 이장님 앞으로 나오시고, 이재갑 시의원님 앞으로 나오시고, 명예고문 황순곤 고문님 앞으로 나오시고, 은빛 하모니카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고, 또 더불어서 우리 은사님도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제자로서 명령합니다. <laughs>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청보리 대표 한 분 앞으로 나오세요. 음악 준비됐나요?
불 조금만 끄고.
네.
조명 어디 있어, 조명이?
이렇게 돌아서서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같이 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023년 송년회 2부 순서 축하를 하는 의미에서 송년회를 시작하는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잠시만요. 이쪽 조명 좀 꺼주시면 안 돼요. 성규씨, 잠깐만요. 잠깐만 아직요. 잠깐만. 불 좀 끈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불이 좋으시죠? 예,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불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이프는 없나요? 나이프. 그리고 앉아 계신 분들은 오늘 저기 황 대표님 양주 안 가지고 오셨나요? 아, 그러면 양주 한번 따세요. 양주. 네, 건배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앞에 놓인 잔에다가 술 한번 술이나 음료수 가득 따주세요, 지금.
회장님, 회장님, 케이크 커팅, 여기, 케이크 커팅.
빨리 와 끝내고.
자, 다 같이 케이크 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우리가 올 한 해 마무리하는 좋은 의미에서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예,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시지 말고요. 여기에 계신 분들도 컵 좀 가져오세요. 컵. 종이컵 좀 가져오시고.
술 가득 한 잔씩 전부 다 따. 예, 소맥으로 말아서.
어?
예, 오늘 무조건 원샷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아니, 선생님.
그리고 오늘 못 가겠다 싶은 분들은 대리비를 드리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오케이. 앞에 자리에 계신 분들 준비됐습니까? 들어보세요. 잔 한번 들어보세요. 가득 찼습니까? 내가 오늘 생각하는 사랑만큼 마음만큼 가득 채웠습니까? 매형은 준비 안 된 것 같아요. 항상 우리 매형 저렇게 정직해가 있어요. 준비됐습니까? 강동구 씨 준비됐어요? 이제 준비하는 거면 준비가 안 된 거죠, 그죠? 예. 잔을 드세요, 잔. 병 말고요. 나이도 아닙니다. 예.
언제까지 들고 있노?
자, 오늘의 건배사는 제가 이장님
이장님.
있습니다. 자, 건배사는 이장님 한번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건배는 우리 동네 대표를 한번 하고 오신 손님 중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잘 들어보세요.
은사님.
자, 우리는 이걸로 하라고.
네.
우리는 가면 하나다 해야지. 내가 안 해도. 자, 시작. 우리는 하나!
선생님, 선생님. 자, 선생님 또 하십니다. 선생님. 원장님 하시죠. 아니, 하시는 그대로 하시는.
잘 털었습니까? 잘 털었어요. 머리 위에 머리 사람 우리 매형은 아직도 안 들었어요. 예. 이렇게 안 따라주시면 다음에는 누나 혼자 모아. <laughs> 자, 들었어요. 다시 한번 따로 준비됐습니까? 저기 음식 하시는 분 술 안 들으시잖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안 우리 손님 대접이라면 안 되는데. 자, 들어보세요. 잔. 저 음료수라도 좀 드리세요. 예? 자. 우리가 싸가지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은사님께서 건배사 한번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리는 이제 잊으셔도 되겠습니다. 우리는 물리하고 상관없이 살고 있으니까. <laughs> 건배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보리 청년회 화이팅 하면 같이 화이팅 하면 됩니다. 자, 청보리 청년회
화이팅!
갑자기 고마셔진다. 그죠?